삼 학년 이 학기 분수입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건데요. 학생들이 이 변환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어 하는데요. 어, 이걸 조작 활동으로 한번 쉽게 어, 변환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학생들은 일과 사분의 일에서 일을 가분수로 바꿀 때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일은 이분의 이고 일은 삼분의 삼이고 일은 사분의 사, 일은 육분의 육, 일은 십분의 십 엄청 많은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도대체 이 자연수 일을 어떻게 잘라야 될지, 어떤 분수로 만들어야 될지 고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 발문은 자연수 일을 분모가 어떤 분수로 바꾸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과 일을 이분의 일로도 바꿀 수 있죠. 그럼 이분의 이와 사분의 일? 이건 가분수가 아니잖아요. 가분수는 단위 분수의 개수로 나타내는 거니까. 일을 삼분의 삼으로 바꿔볼까요? 하나, 둘, 셋, 뿅! 삼분의 삼과 사분의 일. 이것도 가, 가분수로 단위 분수 개수로 나타낼 수가 없는 거죠. 삼분의 삼, 어, 예를 들면 삼분의 일이 몇 개 또는 사분의 일이 몇 개로 나타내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거잖아요. 사는 일은 사분의 사로 하나, 둘, 셋, 빠방, 그쵸? 어, 이러고 보니 사분의 일이 다섯 개인 걸로 말할 수 있죠. 사분의 일이 다섯 개. 아, 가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럼 뭐야? 사분의 일이 다섯 개는 사분의 오라고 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이 과정을 거쳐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알았다. 이분의 이로 바꾸고 삼분의 삼으로 바꾸고 사분의 사로 이런 연습하지 말고 어디를 쳐다보면 돼요? 사분의 사를 보면 되는구나. 남아있는 요 분수를 보면, 그 조각을 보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조금 더 빠르게 하다, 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과 사분의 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일과 사분의 이. 자, 어디를 보면 일을 분모가 어떤 분수로 바꾸면 될까요? 어, 사분의 일 조각이네. 그럼 분모가 사인 걸로 자를 거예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빠방. 이게 네 조각. 그렇죠? 사분의 사니까 사분의 일이 네 조각, 한 조각. 그래서 사분의 일이 다섯, 여섯 개죠. 여섯 개. 여섯 개. 그러면 이거를 사분의 육이라고 한다. 하나 더 해볼게요. 사분의 칠, 일과 사분의 삼입니다. 얼마일까요? 일과 사분의 삼. 음, 분모가, 분모 얘를 볼 거야. 분모가 사인 걸로 바꿀 거야. 그쵸? 사분의. 하나, 둘, 셋, 빠방. 그쵸? 그래서 사분의 일이 네 개, 사분의 일이 세 개. 그럼 사분의 일이 네 개랑 세 개랑 하면 사분의 칠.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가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와 그쵸? 이와 사분의 삼이 있습니다. 가분수로 바꾸세요. 이와 사분의 삼. 아, 요걸 보고 네 조각으로 자르면 되는구나. 사분의 사로. 사분의 네 등분 할 거야. 하나, 둘, 셋, 빠방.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빠방. 네 조각, 네 조각. 사분의 일이 네 조각, 네 조각, 세 조각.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일일이 세도 되고 사 더하기 사를 세도 되고 여기까지 사가 두 번 있다. 사, 이, 팔, 구, 십, 십일. 사분의 십일. 이런 식으로 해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꿀 수 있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반대입니다. 가분수를 대분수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꿀 때는 가분수 자체가 단위분수의 개수잖아요. 그래서 가분수처럼 이렇게 조각으로 놓고 여기도 이렇게 조각으로 놓습니다. 그 다음에 판은 아래쪽에 놓고 여기도 다 조각으로 놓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사분의 칠을 사분의 오를 대분수로 나타내요. 대분수가 뭐죠? 통피자가 있는 거, 그쵸? 다 어, 이거 한 판은 넘는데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거죠. 사분의 오는 사분의 일이 몇 개일까요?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오를 가져오세요. 그럼 사분의 일이 다섯 개. 자, 분명히 한 판은 넘어요. 사분의 사를 넘으니까. 그럼 어디까지 한 판이 될까요? 라는 거죠. 자, 이 깍을 가지고 오면 여기다 담으면 이렇게 되겠죠. 네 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담으면 그러네. 한 판. 그쵸? 피자 한 판하고 사분의 일이 하나구나 라고 해서 아이들이 직접 놓으면서 아, 가분수를 대분수로 만든다는 게 무슨 의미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는 조금 더 추상화해서 아이 혼자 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분의 육입니다. 사분의 육은 사분의 일이 여섯 개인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분의 육인데, 그쵸? 사분의 육인데 한 판은 넘어요. 어디까지 한 판일까 한번 생각해보자. 아, 이제 직접 안 놔봐도 알아요. 여기까지가 한 판일 거예요. 여기까지가. 그래서 답은 일과 사분의 일이 두 개. 한번 해볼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쵸? 이렇게 해봐서 진짜네. 네 조각은 피자 한 판이 되고 두 조각이 남았네. 여기까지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어느 정도 부진지도 할 때는 계속 이걸로 해도 되지만 이제는 그림으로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분의 십삼이 있다면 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럼 상상해 볼까? 어디까지가 피자 한 판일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모르면 때 그려도 돼요. 야, 네 조각이 돼야지 피자 한 판이래 라고 한 판 그려보고 이렇게 따지면 됩니다. 그러면 한 판, 한 판, 한 판. 답은 피자 세 판과 사분의 일이 한 조각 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조각으로 하고 두 번째는 이제 그림으로 그려서 아이들이 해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림으로 그렸을 때 이렇게 옆으로 해도 되고 반대로 해도 되는 거죠. 자, 네 조각짜리라는 거지 몰라. 열세 조각을 다 모아놓으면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 다음에 한 조각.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조작 활동을 통해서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든다는 거, 가분수를 대분수로 만든다는 것이 무엇인지 활동을 통해서 의미를 알고 그 다음 그림을 그려서 어, 이해할 수 있다면 나중에 이제 수식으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와 육분의 일 같은 경우는 머릿속에서 피자 두 판하고 육분의 일이 있어. 어, 이거를 가분수로 어떻게 바꾸지? 육으로 자르면 되지. 빠방. 그죠? 빠방. 여섯 조각, 여섯 조각, 한 조각. 그래서 어, 육이 두 번 있다. 육이 십이, 십삼. 육분의 일이 열세 개. 또는 육분의 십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이 십이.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이렇게 판피자별로 늘어놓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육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피자 한 판, 피자 두 판 해서 두 판과 육분의 일이 세 개니까 육분의 삼. 이렇게도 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